권력
권력거리는 용어인데 어떤 용어야? 사용되어진 용어죠. 뭐 하기 위해서? 언급하기 위해서. 뭘 언급하기 위해서? 얼마나 널리 불평등한 분배가, 권력의 분배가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언급하는 거죠.
분배
뭐에 의해? 그 한 문화의 멤버들에 의해. 그죠? 그것은 뭐랑 관련이 있냐면 정도와 관련이 있죠. 근데 어떤 정도?
더 적은
더 적고 적게 강력한 멤버, 사회 멤버가 받아들인 정도와 관련이 있죠. 그들의 불평등을, 어디서 불평등을?
파워
권력에서의 불평등을 받아들이는 그 정도와 관련이 있죠. 그리고 그걸 여기는데 뭐로 여기는 거야? 그것을 norm. Norm이라는 단어 또 나왔네. 아까 나왔는데. 어떤 사회적 규범으로 여기는 그 정도와 관련이 있는 거죠. 네? 네, 문화에서, 근데 어떤 문화에서? 높은 수용, 권력거리에 대한 받아들임을 가진 문화에서, 인도나 브라질이나 그리스, 멕시코, 그리고 필리핀 같은 문화에서 사람들은 보여지지 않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아?
동등
동등하다고 보이지 않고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데 분명한 뭐가 있어?
정의
정의되어지고 그리고 할당되어진 자리가 있는 거지. 어디서?
사회
그들의 사회적인 계층, 위계질서 안에서.
층
그래서 자기가 정해진 자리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문화인데 어떤 문화? 더 적은 받을 수용, 뭐에? 권력거리에 더 적은 수용을 가진 나라에서, 핀란드라든지 노르웨이, 뉴질랜드, 이스라엘 같은 나라에서 사람들은 믿죠. 뭐라 믿어?
불평
불평등이라는 것이 최소화되어야만 한다고 믿죠. 그리고 계급을 나누는 것은 여겨지는데 어떻게 여겨져? 뭐 중에 하나? 단지 편리함을 위한, 편리함 중에 하나라고 여겨지고, 편, 편의를 위해서 만든다고 여겨지는 거지. 이런 문화에서 더 많은 뭐가 있어? Fluidity. Fluidity?
유동
유동성이 있죠. 사회 계층 안에서 유동성이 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쉽죠. 뭐가 쉽냐면 개인들이 내 사회, 사회, 사회 계층을 올라가기가, 이동하기에서 올라가기가 쉽죠.
움직
뭐에 기초해서?
개인들
그들의 개인적인 노력과 성취를 기초해서 사회적 계층에서 위로 올라가기가 쉬운 거죠.
노력 성취.